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AI 뉴스 경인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인천시가 근대문화유산의 체계적인 보존과 활용 방안 찾기에 나섭니다. 시는 사업비 1억 원을 들여 인천형 근대문화유산 보존 및 활용 계획 수립 용역을 추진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4월 중 공모를 거쳐 최종 사업자를 선정해 5월부터 11월까지 7개월간 인천시 근대문화유산을 대상으로 용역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번 용역에서는 인천형 근대문화유산 체계 수립과 관광자원화, 제물포 르네상스 지원 방안 마련, 문화재청의 주요 정책과 연계한 사업 추진 계획 수립과 조례 제정, 조직관리 체계와 역할 분담 방안 등의 과업을 수행하게 됩니다. 시는 용역이 완료되면 그 결과를 바탕으로 인천형 근대문화유산 종합관리계획을 수립하고 이후 조례 제정과 근대문화유산을 선정해 본격적으로 관리 및 활용에 들어간다는 방침입니다. 인천시가 전월세 사기 피해 예방을 위해 오는 30일부터 무료 상담을 벌입니다. 인천시는 상담을 위해 공인중개사협회 인천시 지부에서 추천받은 공인중개사 중 20명을 주거 안심 매니저로 위촉했습니다. 상담은 인천 전세피해 지원센터에서 1대1 맞춤형으로 진행됩니다. 상담을 원하는 인천시민은 인천시 주택정책과로 예약한 후 정해진 날짜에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한국만화영상진흥원이 웹툰, 웹소설 등 콘텐츠 산업의 창업 활성화를 위해 1인 창조기업 지원센터를 운영합니다. 올해로 운영 3년 차를 맞은 1인 창조기업 지원센터는 웹소설, 게임, 영상, 뮤지컬 등 콘텐츠 산업 전반에 걸쳐 입주를 희망하는 25개 기업과 예비기업을 모집합니다. 선정된 기업은 8개월에서 최대 1년간의 입주 기회가 주어집니다. 한국만화영상진흥원은 해당 과정을 통해 기업이 보유한 지적재산권을 활용하는 사업에 최대 300만 원을 지원하는 한편 기업이 개발한 상품을 한국만화박물관을 통해 홍보나 유통할 수 있도록 한다는 방침입니다. 입주 참가 신청은 오는 27일부터 보름 동안 한국만화영상진흥원 사업관리 시스템을 통해 할 수 있습니다. 부천시가 지방세 특례제한법 개정 시행에 따라 하이브리드 자동차의 취득세를 소급 감면합니다. 이에 따라 올해 1월 1일 이후 등록한 하이브리드 자동차 소유주는 취득세가 40만 원 이하면 전액 40만 원을 초과한 경우는 최대 40만 원까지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환경 친화적 자동차의 개발과 보급 촉진에 관한 법률에 따라 고시된 자동차만 대상입니다.
다음 주 김포에서 인구 50만 대도시 지정을 기념하는 마라톤 대회가 열립니다. 이번 대회는 오는 4월 9일 김포 종합운동장을 출발해 북변동과 걸포동, 사우동 일대를 도는 경로로 진행됩니다. 이번 대회가 열리는 구간은 9일 오전 8시 50분부터 낮 12시까지 교통이 통제됩니다. 마라톤 구간을 지나는 시내버스와 마을버스도 노선 경로나 정류장 위치가 바뀔 수 있습니다. 부평구가 산불 발생 대응 역량을 강화합니다. 구는 지난 27일 함봉산과 원적산 등 지역 내 등산로 일대에서 산불 방지훈련과 산불 예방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최근 건조한 날씨에 전국적으로 크고 작은 산불이 빈번하게 발생함에 따라 산불 대응 역량은 물론 구민들의 산림 보호 인식을 높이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훈련에는 공원 녹지과 직원과 산불 예방 인력 등 31명과 산불 지휘 차량 1대, 산불 진화 차량 2대, 등진 펌프 30여 개 등이 투입됐는데요. 한편 부평구는 오는 4월 30일까지 산불 특별대책기간으로 정하고 산불 무인 감시 카메라 1곳과 산불 감시초소 5곳에서 집중적으로 산불을 감시할 예정입니다. AI 뉴스 경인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